고박사의 토플 독해 이것이 정답이다. MyEnglishTest.net에서 제공하는 독해 비법입니다. 독해 비법. 예, 여러분들 그간에 공부해 오시면서 쫙 보셨죠? 어때요? 제가 제시된 방법대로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가는 방법이 중요한 것이지, 여러분들이 해석하고 그것은요 나중에 대학 가서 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토플 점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토플 점수의 단기간에 고득점을 올리려면 정답이 숨어있는 위치를 찾아서 그 위치에 가셔서 정답을 골라내는 것, 바로 그것이 토플 독해 이것이 정답이다의 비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7과에서는요 추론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추론. 매 시험 문제마다 한 문제씩, 즉 한 개의 passage, 한 개의 지문마다 한 문제씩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세 문제 또는 다섯 문제는 무조건 상대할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추론, inference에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Inference라 무슨 내용이냐고요? 언급된 내용만 가지고 하는 상상이 바로 추론이라고 하는 거죠. 자, 추론. 따라서 언급된 그러니까 조금 전에 지문에서 본 내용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따져야지, 여러분들의 사고력 내지 상상력이 지문의 범위를 넘어서 골라면은 곤란합니다. 그렇게 고르면 곤란하다는 <laughs> 얘기죠. 망상입니다. 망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선택지를 어떻게 피해가는가? 바로 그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지문에 있는 내용을 고르느냐 안 고르느냐의 내용입니다. 따라해볼래요? 언급된 내용만 가지고 고르시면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문제 유형을 봅니다. 문제 유형에는요, 자, which of following can be inference 뭐예요? About X 또는 it can be inference about X 또는 what's the passage imply? 그쵸? 함축하고 있냐, 의미하고 있느냐. The author implies that. 저자가 의미하는 내용이 뭡니까? 이런 얘기인데 정답은 여기 있어요. 뭐라고요? 질문에서 키워드 만들고 그 키워드를 페이지에서 찾고요. 키워드 주위에 선택지의 내용 중 맞는 것을 고르. 바로 이거예요. 똑같은 내용이죠. 질문에서 키워드가 없으면은요, 선택지 내용을 키워드로 만들어가서 가서 찾으면 됩니다. 앞서 해봤던 내용처럼 비슷하죠? 예, 그런 내용입니다. 지문에 있으면 답이기 때문에 있는 내용인지 없는 내용인지 그 안에서 상상하는 거지, 없는 것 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상상해보라고 하는 내용은 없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자, 추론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어떤 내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추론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다. 자, 다음 내용에 맞는 답으로 진위 추론 또는 허위 추론이 있을 수가 있는데, 허위 추론은 망상이고요. 진위 추론은 그 정도는 상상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죠. 자, 짧게 제시된 내용이 있네요. The five women, 다섯 여자가 있는데요. drove down 했대요. 플로리다로 말해요. During the spring break 동안에요. They went without 했대요. Their husbands and children 하고 말해요. 없이 여행했다, 이런 얘기죠. 자, 이 내용만 가지고 한번 따져볼까요? 1번. 자, 그들은 방학 기간이었나요? 어때요? 방학이었어요?
자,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문 안에 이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추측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내용은 있는 내용 갖고 따져보라고 그랬죠? 무슨 내용이 있어요? Spring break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그러니까 방학 기간이었죠. 그들이 학생이던 학생이 아니던 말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예, 이거는 추측을 할 수 있으니까 yes가 되겠네요. 그 다음 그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어디 즐거운 시간 보냈다고 나와 있나요? 없죠? 없으니까 no. 없으면 아닌 거예요. 추론을 할 수가 없죠. Are they married? 그들은 결혼했나요? 예, husband and과 children이 있으니까 yes가 되죠. 결혼한 거죠. 선생님 질문 있으나 뭔데요? 결혼 안 한 사람도 있을 텐데요. 결혼 안 한 사람이 있다라는 내용이 또 있어요? 없으니까 그거는 관련 없는 내용이고 여러분이 상상하고 있는 거죠. 네 번째 봅니다. 그들이 플로리다를 전에 간 적이 있나요? 전에 갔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니까 no죠. 그 다음에 그들은 secretary예요. 어디 secretary라는 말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No죠. 자, 그 다음 Did five women go to Las Vegas? 그들은 라스베이거스에 갔나요? 다섯 여자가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니까 no죠. 그 다음 그들은 학생들인가요? 그들의 학생이란 말이 없죠. 선생님 질문 있으면 뭔데요? Spring break인데요. 아, 여기 애들이 학생이란 얘기지. 애들 방학 동안에 갔다란 얘기지. 그 사람들이, 아, 주부들이 학생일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예, no가 되죠. 그 다음 그들은 south로 갔나요? 선생님 여기 동서남북이라는 내용이 안 나오는데요. North south 이런 내용이요. 예, 하지만 여기 보니까 drove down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drove down, 밑으로 운전을 했대요. 자, 이렇게 생긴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죠. 뭐예요? 예, 여기가 east고, 예, 여기가 west고, 그리고 여기가 north네요. 그리고 여기가 south니까 drove down 했대요. 이 방향으로. 그 남쪽으로 갔네요. 그러니까 이것은 yes입니다. 그 다음 그들은 차를 이용했나요? 그렇죠. drove down이니까 drive 했죠. 운전하고 갔으니까 차를 이용했군요. Is flying too expensive? 너무 비쌌나요? 비행기 타는 것은요? 아하. 많은 분들이 이것을 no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yes인 이유를 몇 가지를 들어볼게요. 자, 한번 제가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그들은 플로리다에 살아요? 안 살아요? 산다고요? 그런 내용이 없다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기도에 사는데 경기도에 사는 사람이 나 오늘 경기도에 가 이렇게 얘기하나요? 아니죠. 수원이나 부천 더 작은 곳에 간다고 얘기하지 경기도에 살면서 나 오늘 경기도에 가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죠. 경기도에 안 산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플로리다 밖에 살기 때문에 더 작은 의미로 미국에 사는데 플로리다로 가는 거죠. 타주에 삽니다.
그런데 타주에라고 하는 것은 미국은요, 캘리포니아만 해도 한국의 2배의 크기죠. 그러니까 적어도 요 주와 주 사이를 갖다가 횡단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4시간 정도를 자동차로 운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속 100km로 달렸을 때 한 400km 이상을 운전을 해야 주와 주를 갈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상당히 먼 길이죠. 자, 그 다음 다섯 여자가 한 차로 갑니다. 다섯 여자가. 자, 제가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자, 비행기로 가는 거 하고요. 예, 비행기. 그 다음에 기차 타는 거. 예, 그 다음에 버스 타는 거. 그 다음에 운전해서 가는 자동차. 비행기, 기차, 버스, 자동차. 어떤 것이 여행할 때, 다섯 여자가 여행할 때 가장 비용이 적게 들을까요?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400km에 해당되는 지점을 갖다가 여행을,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 지점을 여행한다면요. 비행기로 갈 경우에는 적어도 왕복을 따지면은 한 사람당 한 300불은 지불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3, 4, 10, 3, 5, 15, 1500불 정도는 드네요. 그쵸? 그 다음 기차로 여행할 경우에 기차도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적어도 한 사람당 100불, 150불 정도는 왕복으로 내야 400km 정도의 지점은 왔다 갔다 하지요. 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당 적어도 100불 이상을 내야 왕복을 할 수가 있겠죠. 자동차는 기름인데요. 미국에 지금 1갤런당 약 한국 돈으로 한 3,000원 정도 하거든요. 1갤런에. 그런데 3,000원 정도 가지고, 그러니까 3불 정도 가지고, 무려 3.75갤런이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따져보면은 무려, 예, freeway에서는 한 25마일 정도를 가니까 1갤런에 25마일, 그렇죠? 예, 자동차는 기름값만 들면 되니까 한 사람당 기름값 부담으로 예, 한 20불에서 한 30불 정도만 부담하면 되죠. 예, 경제적인 이유가 있으니까 결국은 예, 여러분들은 바로 expensive라고 하는 내용이 왜 나왔느냐, 저자가 왜 이걸 물어볼까를 따져야 된다는 얘기죠. 뜬금없이 그냥 비행기가 왜 나왔지 이게 아니고 왜 expensive 하다라고 하는 거를 요 정도는 따져서 추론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렵죠? 자, 그 다음 그들의 가족들도 갔나요? without이란 말이 있으니까 안 갔네요. no죠. 그 다음 그들 모두 다 자녀들이 있나요? 예, 자녀들이 있다라고 돼 있는데 없다라고 내용이 없으니까 있는 거죠. 그러니까 yes죠.
이러한 직접 추론을 할 줄 아셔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간접 추론도 있어요. 간접 추론. 자, 어떻게 설명을 했을까요? 대략적인 관점에서 추론을 물어보는 내용이 있겠죠. Probably 어떤 내용일까요? 또는 논리적 용번 다음에 어떤 내용 나올까요? 앞에 어떤 내용이 있었을까요? 계속돼서는 어떤 내용일까요? 또 작가의 태도들을 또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톤, 마찬가지로 톤이나 attitude, 어떤 태도들을 또 물어볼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논조 묘시 표시되는 이러한 내용들은 한번 여러분들 쫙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자, 함께 풀어봅시다를 함께 풀어봅시다. 함께 풀어봅시다를 함께 풀어보기 전에 여러분 문제 먼저 풀어보는 거, 그 다음에 저랑 해설을 함께 보러 온 것 잊지 마시고 문제 먼저 풀어보세요. 1번 보겠습니다. It can be inferred. 자, 다음에서 infer, 예, infer 문제군요. infer할 수 있는 것은 쫙 보니까 A, B, C, D가 있고 키워드가 없네요. 키워드가 없으니까 A, B, C, D를 키워드 시켜 가라고 그랬죠. 예, A번의 키워드는 navigable, B번의 키워드는 feeding, waterways. 그 다음에 C번은 only a few, many waterways, navigable. 그렇죠? 뭐 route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내용들이 지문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들이 따져보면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정답을 볼까요? 예, 보니까 여기서 키워드 waterways를 한번 볼까요? waterways 어디 있어요? 예, navigable 이 바로 예, waterways를 달리 표현한 내용이죠. 이 내용이요. navigable 여기도 있고요. navigable을 찾아보니까 뭡니까? 40 of them, 그들 중에 40개의 by riverboat를 타고 여행할 수 있대요. 보니까 fed 한대요. feed. 그러니까 물들이 그러니까 입류된다는 얘기죠. A thousand tributaries, 수천 갈래에서 들어오는데 그 중에 40개만 navigable 하대요. 여러분, 수천, 그러니까 한 2000개라고 따져보자고요. 2000개 중에서 40개니까 예, 꽁 빼고 꽁 빼고 꽁 빼고, 아니죠. 꽁 하나만 빼야죠. 200분의 4니까 100분의 2네요. 예, 하나 또는 둘은 a few가 되죠. 예, C번에 only a few, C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수천 개 중에서 한 40개니까 only a few 정도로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미시시피의 infer. 어차피 다 미시시피니까 미시시피를 따질 필요는 없고요. A, B, C, D 중에서 어떤 내용이 있는가를 보니까 A번이 정답인데요. A번에 beauty, beauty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예. 여기에 보니까 예, beautiful이라는 말이 있죠. 또 볼까요? feminine, 여성, she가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roughness as masculine 이라는 말이 있나요, 없나요? 예. 여기 보니까 rough, boatman 뭐 이런 말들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 남성적인 것. 그러니까 정답은 A번. 예, masculine. 예, 가장 많이 나온 것. 그렇죠? 그 다음에 suicide. 웬 suicide가 나와요? 그쵸? 예, 없는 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풀어봅시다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본문 해석할 필요 없어요. 이 경우에요. 자, 뱀파이어 bats에 대해서 상상할 수 있는 것, infer할 수 있는 것 보니까 예, classified parasite로 분류할 수 있다. 자, parasite란 말이 어디 있어요? Not probably 그랬죠? 제가 이러한 예, 강조어구들, 전환어구들 있으면 조심 주의하라고 그랬죠? 아니래요. 그러니까 A는 답이 아니고요. B번에 never leave, never leave 결코 떠나지 않아요? 근데 보니까 뭐예요? 예, roots away from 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안 먹을 땐 날라간대요. 그러니까 B는 아닙니다. C번 볼까요? Must live near large mammals. 그쵸? Large mammal로부터 피를 빨아먹고 살고요. 그 다음에 fly away 한대요. 그러니까 산다는 얘기죠. 살아야 먹고 살 거 아닙니까? 그쵸? 정답은 C번이 됩니다. 그럼 D번은 왜 아닐까요? Eat large mammals. 여러분, 여기에 draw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빨대로 빨아먹듯이. 그쵸? 드라큘라가 우리를 만나면 목에다가 이렇게 슥슥슥 하고 빨대 꽂는다고 하죠? 자, 빨대로 빨아먹는다고 그랬지? 냠냠냠 씹어먹습니까? Eat은 아니겠죠? Eat은 과장이니까 정답은 C번 정도로 골라주면 되겠죠. 자, 알카트라즈. 자, 알카트라즈에는 키워드가 있어요. 뭡니까? Presently serves. 현재 서브하고 있는. 그러니까 presently와 또 서브에 관계된 이러한 비슷한 말을 여기서 찾아주면 되죠. 자, 쫙 살펴보니까 어떤 말이 있어요? 예, 여기에 보니까 now라고 하는 말이 있죠. now 하는 말과 presently랑 똑같은 말이죠. 현재나 지금이나. 양쪽 옆을 보니까 뭐가 있어요? tourist라는 말이 있네요. 예, 그러니까 보니까 A번에 tourist site. 그렇죠? 어떤 tour site죠. 그렇죠. 여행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첼치 한번 볼까요? 자, an epigram. 키워드는 여기서는 epigram이네요. Epigram이 어디 있나요? Epigram을 찾아보니까 예, 여기 an epigram 있네요. The remark가 epigram이네. A is B래요. At this point에서요. 예, 딱 보니까 a common experience일 때에 epigram이 나온대요. Stating 하는 거예요. 예, 보니까 a bright new way라고 하는 말이 있네요. A, B, C, D 중에서 epigram은 뭐예요? 자, a bright new way. Fresh하겠죠? 정답은 A번입니다. 여러분, 저랑 해설을 무조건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 미리 풀어본 다음에 저와 함께 이 문제 풀어본다는 것, 해설을 함께 본다는 것 잊지 마셔야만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볼까요? All of us. 자, 이 문제는 자, 정답이 뭘까요? 쫙 보니까 ABCD 중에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되겠죠. 자, A번 볼까요? A번은 보니까 do not speak one another verbally, not non-verbally 그랬죠. 여기서는 all of us communicate 한다고 그랬지 not이라고 하는 내용은 있지도 않죠. 따라서 not이 들어간 A는 정답이 아니고요. B번에 봅니다. We always know well. 우리는 언제나 안다고요. 예, as well as with word, word와 함께 한다고 그랬죠. 그쵸? 그리고 most of the time was not aware 그랬죠. 그러니까 예, always가 들어간 거는 너무 비약이죠. 여러분, 이렇게 강조의 그 전환어구들 always나 must라 뭐 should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가급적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돼요. 바로 그 근처가 정답이 아닐 확률이 많습니다. 부정어구랑 거의 마찬가지죠. C번에 보니까 we sometimes communicate. 우리는 가끔 communicate 할 수 있죠. 그쵸? With one another but systematically. 자, 조직적으로 말입니다. 그렇죠? 자, 이 내용은 있나요? 없나요? 예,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non-verbally 이렇게 돼 있고요. Most of time was not aware they were doing. 뭐라고 하는지도 잘 모르지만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C번이 되겠네요. 나머지는 볼 필요도 없고요. 자, 함께 풀어봅시다를 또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A long range, 예, 라는 말이 있군요. 자, 여기에서 infer할 수 있는 것, 여러분 먼저 문제를 풀어보셨겠죠? 예, 여기서 정답은 C번인데요. The study was not designed in validity. 자, 여기에서 키워드는 ideal weight인데 여기에서 invalidity라고 하는 말이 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어디 하고요? ideal weight 하고 그것만 찾아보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 지문에서 보니까 ideal weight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에 있군요. 거기를 양쪽 옆을 뒤지라고 그랬죠. 보니까 validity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doubts라고 하는 단어죠. 의심의 여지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invalidity죠. 이것과 유사하게 바꿔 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함께 풀어봅시다를 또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예, 이 문제는 좀 쉬운 문제인데 있으면 답이고 없으면 답이 아니게 되겠죠. 자, for the first time, sheriff office라고 하는 말이 나오네요. 예, 여기에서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보니까 여기에 있네요. A full shot, full length figure 되었고 to introduce new character. 예, 그러니까 정답은 뭐가 됩니까? full shot이죠. For the first time이나 new character introduce 하나 마찬가지가 되겠죠. 여기도 introduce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요. 제가 발음을 <laughs> 실수했네요. 계속 보겠습니다. 또 보니까 husband and wife Quarterly, 예, shot primarily. 예, 이 내용도 보니까 the tight to shot 해가지고 medium shot, present two subject, two subject니까 두 대상이요. 그쵸? 그러니까 예, 여기 두 대상 husband and wife. 그쵸? 요거를 표시할 수 있는 것 a tight to shot. 이렇게 있으면 답이고 없으면 답이 아니라고 하는 내용이죠. 계속해서 볼까요? 예. 자, 여기서 보니까 예, the author of this passage most probably 이 저자가 누굴까요? 라고 하는 내용이죠. Nutritionist 영양학자일까요? 쫙 보니까 vitamin deficiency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Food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보니까 junk food라고 하는 말이 있고 for improper diet라고 하는 말이 있네요. Balance good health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그러니까 정답은 A번 nutritionist 영양학자겠죠. 선생님 질문 있으면 돼요. Pharmacist는 안 되나요? 여기에 보니까 바이타민이라는 말은 다 써먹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말들은 뭡니까? 헬스라든지 바이타민 부족이라든지 다이어트라든지. 그러니까 nutritionist가 더 맞지. 아, 여기에 pharmacist 약국. 선생님 약국에서 바이타민 사 먹는데요. 아, 미국 사람 비타민이 아니고 바이타민이라고 하는데 아, 그렇게 따지지 말고요. 있으면 답이고 없으면 답이 아닙니다. 어떤 게 더 많이 있는가를 찾아주면 되겠죠? 정답은 A번입니다. 계속해서 볼까요? Only a few years ago, only a few years ago. 자, 이 문제를 보는데, 자, 이 article에서 seems to feel 느낄 수 있나요? About 뭡니까? microcomputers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저자가 갖고 있느냐 이런 거를 질문한다고 했죠. 마이크로 컴퓨터 이 내용이 어디 있나요? 보니까 computers 여기 있군요. 보니까 were huge and expensive 했대요. 또 컴퓨터 여기 있네요. Only can have 할 수 있, can have 컴퓨터 학교나 집에서만 가질 수 있었고요. 또 컴퓨터가 large 했다고요. 프로세서 했었고요. The personal computer 여기 또 나왔네요. Revolutionizing the way 했대요. 자, revolutionizing이라고 하는 내용을 쓸 정도의 저자라면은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그렇죠. Impressed 했겠죠. 정답은 C번이죠. 감동받았겠죠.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먼저 질문을 잘 읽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 passage에서 assigned reading 이런 내용은 어디서 읽어질까요? For a course에서요. 어떤 제 주제로요. 내용을 보니까 geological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그러니까 정답은 geology과에서 다루겠죠. 이렇게 쉽습니다. 정답은 C번.
예, 계속해서 볼까요? 함께 풀어봅시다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역시도 마찬가지로 지문을 잘 보니까 어떤 코스에서 이런 내용들이 읽혀질 거냐. Military history냐, social work냐, psychology냐, 그 다음에 political science냐. 자, 그러니까 내용을 전체에 흐르는 단어들을 봅니다. Not World War까지 안 했대요. Draft military에 못 갔대요. 여기서 끝나면은 military history가 될 것 같은데 계속해서 볼까요? 전체에 흐르는 내용. 갑자기 right to vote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예, 또 쭉 보니까 예, 또 to vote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World War가 있고요. 압축되는군요. A 아니면은 D가 될 것 같은데 자, 보니까 civil right movement가 있네요. 끝에 가서. 그러니까 정답은 예, 참정권에 해당되는 civil rights가 있으니까 right to vote 참정권이죠. 그러니까 예, 정답은 D번. 어떤 정치에 관계되는 내용들이죠. 그 다음 여기에 보니까 예, 작가의 태도가 뭡니까? Who did not favor civil rights for black Americans? 자, 예, Black American에 대하여서 이런 civil rights를 갖다가 제공하지 않은 American에 대해서 저자는 어떠한 그 감정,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냐고요? 예, 정답은 보니까 A번에 sarcastic, 조소하고 조롱하고 있죠. 웃긴다. 군대 가라고 해놓고, 군인 가라고 해놓고, 아, 참정권도 주지 않다니, 뭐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죠. 함께 풀어봅시다를 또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I'm an invisible man. I'm an invisible man. 나는 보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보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톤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전체적으로 흐르는 톤을 살펴보라고 그랬죠. 계속 I am invisible simply because people refuse to see me. 그냥 아, 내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고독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사람들이 나를 안 보려고 하니까 안 보이는 거지. 조롱하고 조소하고 있는 거죠. Darkly, 아, satiric, satiric. 이것도 역시 조소하고 있다. 정답은 C번이죠. 열받아서 화내고 있다, 슬퍼하고 있다, 이건 아니라는 얘기죠. 좋아서 날뛴다, 이것도 더 아니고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함께 풀어봅시다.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Love is a temporary insanity. 자, 사랑은 일시적인 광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랑에 대해서 어떤 정의를 내리고 있느냐? 광기래요. disorder래요. 그쵸? 예, 그리고 보니까 예, sarcastic이 들어간 A번 조소하고 조롱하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함께 풀어봅시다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Pottery is one of the oldest. 자, pottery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군요. 그리고 쭉 보니까 설명문 같은데요. 어떤 내용이냐고요? 예, 이런 종류는요. 예, 그러니까 factual, 사실 설명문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자, 우리가 글을 읽고 이 글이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종류로 한번 다뤄보았습니다. 혼자 풀어보세요는 혼자 풀어보시고요. 오늘 배운 내용은요, 추론, 즉 언급된 사실만 가지고 하는 상상. 그래서 있으면 답이고 없으면 답이 아니라고 하는 것 오늘 공부했죠. 나머지 문제도 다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정답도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MyEnglishTest.net이 제공하는 구박사의 토플 독해 이것이 정답이다. 레슨 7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